안녕하세요. 최규민 변호사입니다. 남편을 살해하기 위해서 독살을 꾸미는 아내를 영화가 아닌 현실에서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정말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 실제로 발생했습니다. 어느 날 위장 통증을 느낀 남성이 안방 화장실에서 평소에 보지 못한 곰팡이 제거제를 발견했습니다. 칫솔에서도 곰팡이 제거제 냄새가 났기 때문에 남편은 수상할 낌새를 느꼈는데요. 그 후 남편은 화장실에 녹음기를 설치했습니다. 그런데 녹음기에 녹음된 내용이 너무 소름 돋습니다. 녹음기에는 아내의 목소리가 담겨 있었는데 그 내용은 왜 안 죽지? 오늘은 죽었으면 좋겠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남편은 아내를 살인 미수로 고소했고 검찰은 아내를 특수상해 미수 혐의로 기소를 했습니다. 검찰은 곰팡이 제거제를 위험한 물건으로 보고 위험한 물건으로 남편을 상해하려고 하였으나 남편이 실질적으로 상해를 입기 전에 이를 발견했기 때문에 특수상해 미수로 아내를 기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내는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월에 집행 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으나 이 심에서 감형을 받아 징역 일 년에 집행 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 사건도 항소심에서 감형이 되었다고 많은 분들이 의문을 품으실 것 같은데 항소심에서는 남편과 합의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재판부가 이와 같은 양형사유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재판부가 형을 감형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튼 아내의 범죄를 정당화할 수는 없지만 무시무시한 범죄를 계획한 데에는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남편이 자신을 살해하고자 한 아내를 용서한 것을 보면 둘만의 내부적인 사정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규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